진심펀치 때려봐 이 녀석아. 어? 반갑습니다. 저는 장돌연구소 소장 김짱돌입니다. 와, 시청자분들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장돌연구소 실험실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와, 좋았어. 이게 얼마만이지? 거의 한 몇 달 만인 것 같은데 진짜? 일단 오늘의 주제가 뭐냐? 혹시 시청자분들 완판맨이라고 아십니까? 사이타마 아시죠 다들? 일단은 그 사이타마가 앞에 있는 적을 그 완판치에 보내버린다고 그 완판맨이라는 이름이 붙었거든요. 일단은 그 만약에 그 완판맨 이름이 붙은 그 사이타마가 여기에 있는 무한의 갑바를 입은 저를 한 대 때릴지 진심펀치를 날릴 시에 제가 죽는지 안 죽는지 바로 보는 그런 실험실 컨텐츠 되겠습니다. 와, 근데 일단 실험하려면 이 모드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겠죠? 일단 이 모드는 이름이 아바리티아? 라는 그런 모드인데 일단은 그 원어민 발음으로, 발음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바리티아. 자, 무바위증이라는 뜻인데
Avaritia,
뭐?
Avaritia, Avaritia.
뭐래 이거? 아무튼 이런 모드라고 합니다, 시청자분들. 자, 일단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 이 모드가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작업대가 있는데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장, 광물들로 이렇게 갑바나 그런 무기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많은 광물들이 필요한 만큼 굉장히 짱짱 강력하겠죠? 그렇겠죠? 그럼 일단은 먼저 이 곡괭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곡괭이 이렇게 뭐 만드는 거고, 일단 여기 저 준비해놨거든요, 이렇게. 자, 일단은 <laughs> 이게 그 무한의 곡괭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무한의 곡괭이인데 일단 이거를 테스트 하려면 땅 좀 파줘야겠죠? 개모 풀고. 좋았어, 개모 풀고. 뭐야 이거? 이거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이거 삽인가요? 이 삽이에요? 이거 머리도 그냥 파버리는데? 와 대박, 이거 뭐야? 와! <laughs> 와 개쩐다 이거. 와 이거 뭐야? 잠깐만, 돌돌 정도 부술, 부술 정도면 이거 만약에 그 기반암도 그냥 부실 것 같은데? 이거 기반암 한번 소환해가지고 한번 이 곡괭이로 부셔보도록 하죠. 얼마나 엄청나게 대단한 그 무한의 곡괭이인지. 자, 일단은 자, 갯모 쓴 다음에 자, 기반암으로다가 설치하고 전부 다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보이세요 시청자분들? 이거 기반암 설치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부셔, 완타치에. 진짜로. 이거 저 원펀맨 모드를 따로 넣었는데 그 내가 볼 때는 이게 그 원펀맨 곡괭이 같은데요 시청자분들? 무슨 그 터치 한 번에 이거 다 부셔져 이거 곡괭이 저기 기반암이. 근데 무려 아이템까지 나옵니다. 그 즉슨 직접 캤다는 소리겠죠? 야, 이거 엄청난 곡괭이인데요 진짜로. 그리고 또 엄청나게 멋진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인피니티 스워드라는 건데 이게 이게 데미지가 무한이라고 합니다. 그 즉슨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데미지가 무한이니만큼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강력한 그런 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생긴 것도 이렇게 뭐 이게 뭐 약간 우주스럽고 뭐 반짝반짝 거리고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일단은 이거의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친구는 그냥 한 방에 골로 갑니다. 골로 가요. <laughs> 네, 일단은 근데 솔직히 무한의 데미지인데 솔직히 이십짜리 이런 애 죽이는 거 이런 거? 이거 별로 그냥 큰 그런 게 없거든요? 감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더를 한번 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위더를. 자, summon. 자, 바로 아, 위더 보스 뿅 소환해준 다음에 얘를 한 대 때려준다면 어떻게 될지. 얘 그 위더의 체력은 삼백입니다. 뿅. 이렇게 그냥 죽여버립니다. 자, 엔더 드래곤도 한번 봐야겠죠. 근데 엔더 드래곤이 조금 이쪽으로 가면 곤란해지기 때문에 어... 저가 그냥 거기를 가는 게 나을라나? 엔더월드를 가보죠. 그냥 엔더월드 가가지고 엔더맨을 엔더맨, 엔더맨이래. 에이, 바보 같은 놈. 그 엔더 드래곤을 한 방에 한번 <laughs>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드래곤 체력이 몇이었지? 사백이었나? 슬쩍 해준 다음에 자, 엔더의 눈을 다 꽂아준다면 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꽂아준다면 엔더 포탈 생기고 바로 썩 하고 들어가 줍니다. 좋았어. 자, 엔더맨 안녕. 엔더 드래곤. 얘 체력 왜 이백이죠? 쉬움이라 그런가? 아니, 위더가 삼백인데 얘가 이백이야? 이 실화의 여자분들? 아, 얘 때리는 거 감흥도 없잖아. 그러면 너 일로 와봐. 야, 너 와봐 일로. 아니 뭐야, 얘 왜 이백밖에 안 돼 체력이? 죽방? 야, <laughs> 저 그만. 이거 한 방에 엔더 드래곤 마저 한 방에 죽여버리는데, 자, 그래서 제가 원펀맨 모드를 가져온 겁니다. 일단 집으로 돌아가고, 오케이. 옆에 가서 그거 좀 봤죠? 버프? 버프 받아주고 받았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제가 완판맨 모드를 가져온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여기 또 이렇게 뭐 사이타마도 있고 또 굉장히 많거든요, 그 몬스터들이. 일단은 여기 뭐 심해왕도 있고, 그리고 얘 그 원펀맨한테 그 사이타마한테 죽방한테 고, 골로 간 애도 있고, 그 다음에 얘, 얘 누구니? 너 누구야? 아, 얘 걔 아니야? 그 뭐냐, 그 사이타마한테 그 죽방한테 맞고 쓰러지네. 그 형 얘가 죽이고, 저기 뭐 모기처럼 이거 손바닥으로 사이타마 죽이려고 탁 쳤는데 형 죽였잖아 얘가. 너 죽어. 야, 이백도 한 방에. 어, 다이아 나오네 이 친구는. 자, 좋구만. 일단은 솔직히 뭐 타츠마키 얘가 또 그 S급 이 위인데 얘도 체력이 이천오백밖에 안 돼요? 한 대면 골로 가요? 근데 무려 사이타마의 체력이 십만입니다. <laughs> 이거 실화예요 시청자분. 십만입니다 이거. 일단은 십만인 사이타마를 이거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 이걸로? 보도록 하죠. 뿅!
진짜 무한이긴 한가 본데 이거? 와, 진짜 사이타마를 한 방에 죽여 이거. 사이타마 체력이 십만이거든요? 이 십만 체력을 한 방에 깎아버리는데요? 이거 굉장히 엄청난 그런 검입니다. 자, 일단은 뭐 대충 이런 모드입니다, 시청자분들. 오케이? 이렇게 굉장히 짱짱 엄청나게 대단한 그런 모드인데, 자, 오늘의 실험 주제 메인이죠. 여기 있는 바로 갑바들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무한의 갑바라는 건데 한번 껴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 일단은 자, 갑바 생긴 거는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다 껴보자 이거. 이야, 뭐야? 어, 점프가 생기는 것 같은데? 오, 대박이야 이거. 일단은 뭐 시청자분들 이거의 위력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조금 심해왕, 또 심해왕이 또 세거든요. 지금 일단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가장 센 그 뭐야 몹이 사이타마 말고는 심해왕인 것 같아요. 이거 그 이거 약간 조금 각성한 시, 심해왕? 타츠마키한테도 맞아볼까? 얘가 또 무려 또 S급 이비거든요. 아! 두 방에 죽네요? 지금 이거 갑바랑 신발만 꼈는데 타츠마키한테 두 방에 죽거든요? 얘도 엄청 강한가 본데요? 일단 너 일로 와봐. 이 녀석 죽빵 들어가시고! <laughs> 자, 그만. 자, 그럼 이제 심해왕의 공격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보도록 하죠. 심해왕 뿅! 야! 쳐봐! 뭐죠? 이 실화, 이 실화인가요? <laughs> 저 좀 잠깐만요. 이 뭐죠 이거? 야, 심해왕 쳐봐. 아, 이거 이거 그 이름값을 못한대요, 시청자분들? 이거 그 다 껴야만 약간 그런 효력이 있나요? 그럼 가-, 바지랑 그 갑바만 끼고 한번 맞아보자. 야, 나 쳐봐라. 쳐봐. 어, 뭐야, 안 아픈데? 이거 갑바랑 바지를 끼니까 아프지가 않네요? 야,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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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어, 쳐봐. 어? 얘도 그 제노스를 완전 그냥 넉다운 시킨 엄청나게 강한 그런 저기 유전데, 그 유저? 몬스터인데 이 녀석이 죽빵 들어가시고! <laughs> 이 녀석이, 어? 일단 얘도 굉장히 강력한 친구인데, 어, 저 신발만 끼고 있으니까 타츠마키는 저를 두 방에 죽였는데 심해왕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완판치에 죽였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강력한 그런 부분인데요. 근데 이렇게 바지랑 갑바만 끼고 있어도 그 친구한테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단은 뭐 갑바만 끼고 있었다면 무조건 죽었겠죠? 일단 저기 가서 그거 좀 받자. 그거 뭐시기냐 그거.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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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감사합니다. 버프 받고 그 이제 그러면 사이타마한테 맞아봐야겠죠? 사이타마한테 갑바를 다 꼈을 시에 자, 갑바를 다 끼고 사이타마한테 맞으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죠. 야, 쳐봐! 어? 뭐야? 어? 얘 뭐야? 저 못 때리는데요? 그냥 그냥 도리도리만 해, 도리도리만. 봐봐, 도리도리 도리도리만 해, 이 친구. 왜 이래? 너 왜 나 안 때리니? 야, 때려봐! 야, 사이타마, 왜 나 무시해? 뭐지? 일단 저를 치려는 그런 느낌 보이거든요? 근데 안 때려요, 나를. 왜지? 이거 그 제가 신발을 벗어볼까요, 이거를? 예, 모자 벗자, 모자. 모자 벗고. 야, 쳐봐, 사이타마. 오, 모자 벗으니까 쳐지네. 이게 그 갑바 다 끼고 있으니까 아까 그 위더처럼 보니까 공격이 그냥 무효화가 되네요, 아예. 오, 갑바 완전 사기야, 이거. 이거 유저한테 맞는 것도 무효화 될라나? 그냥 무적 상태가 되는 것 같은데, 아예? 야, 그러면 내가 내가 신발까지 벗어줄게. 쳐봐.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아까도 심해왕한테 제가 그 갑바랑 바지만 꼈는데 심해왕한테 그 안 죽었거든요? 근데 사이타마도 날 못 죽여. 야, 진심펀치 때려봐, 이 녀석아. 어? 진심펀치 때려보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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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보센. 이게 역시 그 무한의 갑바다 보니까 그 사이타마가 완빠맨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네요, 이거. <laughs> 어, 이 녀석아. 아, 이거. 자, 일단은 결론이 났습니다. 네, 뭐 사이타마는 굉장히 강력하지만 하지만 이 무한의 갑바 앞에서는 거스를 수 없... 잠시만요. 저 지금 갯모 아니죠? 와, 갯모, 와, 갯모 아닌데 난다. <laughs> 개천다 이거. 와. 자, 일단은 자, 일단 사이타마는 저를 죽이지 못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아니야? 왜 돌돌이해? 너 죽을래? 뿅. 자, 일단 시청자분들 그 유익한 정보가 되었나요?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트위터 팔로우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그 뭐시기냐, 이 모드 다운 경로는 영상 설명란에 그 보시면서 한 번씩 다운받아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안녕! 어? 뭐야 이거? 이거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이거 삽인가요? 이 삽이에요? 이거 머리도 그냥 파버리는데? 와, 대박. 이거 뭐야? 와! 와, 개쩐다 이거. 와, 이거 뭐야? 잠깐만, 돌돌 정도 부술, 부술 정도면 이거 만약에 그 기반함도 그냥 부실 것 같은데? 이거 기반함 한번 소환해가지고 한번 이 곡괭이로 부셔보도록 하죠. 얼마나 엄청나게 대단한 그 무한의 곡괭이인지. 자, 일단은 자, 갯모 쓴 다음에 자, 기반함으로다가 설치하고 전부 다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보이세요, 시청자분들? 이거 기반함 설치하잖아요? 그러면 걍 부셔 완타치에 진짜로. 이거 자 원펀맨 모드를 따로 넣었는데 그 내가 볼 때는 이게 그 원펀맨 곡괭이 같은데요, 시청자분들? 무슨 그 터치 한 번에 이거 다 부셔져 이거 곡괭 저기 기반함이. 근데 무려 아이템까지 나옵니다. 그 즉슨 직접 캤다는 소리겠죠? 야, 이거 엄청난 곡괭이인데요 진짜로. 그리고 또 엄청나게 멋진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인피니티 스워드라는 건데 이게 이게 데미지가 무한이라고 합니다. 그 즉슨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데미지가 무한이니만큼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강력한 그런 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생긴 것도 이렇게 뭐 이게 뭐 약간 우주스럽고 뭐 반짝반짝 거리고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일단은 이거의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친구는 그냥 한 방에 골로 갑니다. 골로 가요. <laughs> 네, 일단은 근데 솔직히 무한의 데미지인데 솔직히 이십짜리 이런 애 죽이는 거 이런 거? 이거 별로 그냥 큰 그런 게 없거든요? 감흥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더를 한번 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위더를. 자, summon. 자, 바로 아, 위더 보스 뿅 소환해준 다음에 얘를 한 대 때려. 뭐죠? 이 실화, 이 실화인가요? <laughs> 저 좀 잠깐만요. 이 뭐죠 이거? 야, 심야 쳐봐. 아, 이거 이거 그 이름값을 못한대요, 시청자분들? 이거 그 다 껴야만 약간 그런 효력이 있나요? 그럼 가-, 바지랑 그 갑바만 끼고 한번 맞아보자. 야, 나 쳐봐라. 쳐봐. 어, 뭐야, 안 아픈데? 이거 갑바랑 바지를 끼니까 아프지가 않네요? 야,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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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어, 쳐봐. 어? 얘도 그 제노스를 완전 그냥 넉다운 시킨 엄청나게 강한 그런 저기 유전데, 그 유저? 몬스터인데 이 녀석이 죽방 들어가시고! <laughs> 이 녀석이요. 일단 얘도 굉장히 강력한 친구인데 어, 저 신발만 끼고 있으니까 타츠마키는 저를 두 방에 죽였는데 심해왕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완판치에 죽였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강력한 그런 부분인데요. 근데 이렇게 바지랑 갑바만 끼고 있어도 그 친구한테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단은 뭐 갑바만 끼고 있었다면 무조건 죽었겠죠? 일단 저기 가서 그거 좀 받자. 그거 뭐시기냐 그거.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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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감사합니다. 버프 받고 그 이제 그러면 사이타마한테 맞아봐야겠죠? 사이타마한테 갑바를 다 꼈을 시에, 자, 갑바를 다 끼고 사이타마한테 맞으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죠. 야, 쳐봐! 어? 뭐야? 어? 얘 뭐야? 저 못 때리는데요? 그냥, 그냥 도리도리만 해, 도리도리만. 봐봐, 도리도리, 도리도리만 해, 이 친구. 왜 이래? 너 왜 나 안 때리니? 야, 때려봐! 야, 사이타마, 왜 나 무시해? 뭐지? 일단 저를 치려는 그런 느낌 보이거든요? 근데 안 때려요, 나를. 왜지?
이거 진심펀치 때려봐 이 녀석아. 어? 반갑습니다. 저는 장돌연구소 소장 김짱돌입니다. 와우, 시청자분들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장돌연구소 실험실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와, 좋았어. 이게 얼마만이지? 거의 한 몇 달 만인 것 같은데 진짜? 일단 오늘의 주제가 뭐냐? 혹시 시청자분들 완판맨이라고 아십니까? 사이타마 아시죠 다들? 일단은 그 사이타마가 앞에 있는 적을 그 완판치에 보내버린다고 그 완판맨이라는 이름이 붙었거든요. 일단은 그 만약에 그 완판맨 이름이 붙은 그 사이타마가 여기에 있는 무한의 갑바를 입은 저를 한 대 때릴지 진심펀치를 날릴 시에 제가 죽는지 안 죽는지 바로 보는 그런 실험실 컨텐츠 되겠습니다. 와, 근데 일단 실험하려면 이 모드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겠죠? 일단 이 모드는 이름이 아바리티아? 라는 그런 모드인데 일단은 그 원어민 발음으로, 발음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바리티아. 자, 무바위증이라는 뜻인데
Avaritia,
뭐?
Avaritia, Avaritia.
뭐래 이거? 아무튼 이런 모드라고 합니다, 시청자분들. 자, 일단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 이 모드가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작업대가 있는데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장, 광물들로 이렇게 갑바나 그런 무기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많은 광물들이 필요한 만큼 굉장히 짱짱 강력하겠죠? 그렇겠죠? 그럼 일단은 먼저 이 곡괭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곡괭이 이렇게 뭐 만드는 거고, 일단 여기 저 준비해놨거든요, 이렇게. 자, 일단은 <laughs> 이게 그 무한의 곡괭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무한의 곡괭이인데 일단 이거를 테스트하려면 땅 좀 파줘야겠죠? 개모 풀고. 좋았어, 개모 풀고. 뭐 타츠마 기회가 또 그 S급 이 위인데 얘도 체력이 이천오백밖에 안 돼요? 한 대면 골로 가요? 근데 무려 사이타마의 체력이 십만입니다. <laughs> 이거 실화예요, 시청자분들. 십만입니다 이거. 일단은 십만인 사이타마를 이거 한 방에 죽일 수 있을까 이걸로? 보도록 하죠. 뺨! 진짜 무한이긴 한가 본데 이거? 와, 진짜 사이타마를 한 방에 죽여 이거. 사이타마 체력이 십만이거든요? 이 십만 체력을 한 방에 깎아버리는데요? 이거 굉장히 엄청난 그런 검입니다. 자, 일단은 뭐 대충 이런 모드입니다, 시청자분들. 오케이? 이렇게 굉장히 짱짱 엄청나게 대단한 그런 모드인데, 자, 오늘의 실험 주제 메인이죠. 여기 있는 바로 갑바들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무한의 갑바라는 건데 한번 껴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 일단은 자, 갑바 생긴 거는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다 껴보자 이거. 이야, 뭐야? 어, 점프가 생기는 것 같은데? 오, 대박이야 이거. 일단은 뭐 시청자분들 이거의 위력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조금 심해왕, 또 심해왕이 또 세거든요. 지금 일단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가장 센 그 뭐야 몹이 사이타마 말고는 심해왕인 것 같아요. 이거 그 이거 약간 조금 각성한 시, 심해왕? 타츠마키한테도 맞아볼까? 얘가 또 무려 또 S급 이비거든요. 아! 두 방에 죽네요? 지금 이거 갑바랑 신발만 꼈는데 타츠마키한테 두 방에 죽거든요? 얘도 엄청 강한가 본데요? 일단 너 일로 와봐. 이 녀석 죽빵 들어가시고! <laughs> 자, 그만. 자, 그럼 이제 심해왕의 공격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보도록 하죠. 심해왕 뿅! 야! 쳐봐 때려준다면 어떻게 될지. 얘 그 위더의 체력은 삼백입니다. 뿅! 이렇게 그냥 죽여버립니다. 자, 엔더 드래곤도 한번 봐야겠죠. 근데 엔더 드래곤이 조금 이쪽으로 가면 곤란해지기 때문에 어... 저가 그냥 거기를 가는 게 나을라나? 엔더월드를 가보죠 그냥. 엔더월드 가가지고 엔더맨을 엔더맨, 엔더맨이래. 에이, 바보 같은 놈. 그 엔더 드래곤을 한 방에 한번 <laughs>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드래곤 체력이 몇이었지? 사백이었나? 슬쩍 해준 다음에 자, 엔더의 눈을 다 꽂아준다면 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꽂아준다면 엔더 포탈 생기고 바로 썩 하고 들어가 줍니다. 좋았어. 자, 엔더맨 안녕. 엔더 드래곤. 얘 체력 왜 이백이죠? 쉬움이라 그런가? 아니, 위더가 삼백인데 얘가 이백이야? 이 실화의 여자분들? 아, 얘 때리는 거 감흥도 없잖아. 그러면 너 일로 와봐. 야, 너 와봐 일로. 아니 뭐야, 얘 왜 이백밖에 안 돼 체력이? 죽방? 야, <laughs> 저 그만. 이거 한 방에 엔더 드래곤 마저 한 방에 죽여버리는데. 자, 그래서 제가 원펀맨 모드를 가져온 겁니다. 일단 집으로 돌아가고, 오케이. 옆에 가서 그거 좀 봤죠? 버프? 버프 받아주고 받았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제가 완판맨 모드를 가져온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여기 또 이렇게 뭐 사이타마도 있고 또 굉장히 많거든요, 그 몬스터들이. 일단은 여기 뭐 심해왕도 있고, 그리고 얘 그 원펀맨한테 그 사이타마한테 죽방한테 고, 골로 간 애도 있고, 그 다음에 얘, 얘 누구니? 너 누구야? 아, 얘 걔 아니야? 그 뭐냐, 그 사이타마한테 그 죽방한테 맞고 쓰러지네. 그 형 얘가 죽이고, 저기 뭐 모기처럼 이거 손바닥으로 사이타마 죽이려고 탁 쳤는데 형 죽였잖아 얘가. 너 죽어. 야, 이백도 한 방에. 어, 다이아 나오네 이 친구는. 자, 좋구만. 일단은 솔직히.